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이입니다. 영상 빨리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앱토스와 자매 코인이기에 앱토스 같은 영광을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코인인데요. 하지만 지금 수이 주요 라인을 중심으로 이탈과 회복을 진행하고 있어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입니다. 제가 중요 라인 딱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의 DeFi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DeFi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아닌 10,000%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DeFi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AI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AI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500%, 1000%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우리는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수이는 이번 하락에서 거대한 거래량들을 크게 튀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지 않을까 그 기대감마저 높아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 거래량은 지속 축소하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과 많이 다른 모습이죠. 그렇기에 주요 라인들 정확하게 체크하면서 수익을 끌고 가셔야 된다. 저는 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수익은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이전 영상에서 1200원 라인 이 자리 터치를 했어야 했는데 매수세가 부족하다. 지금 이 라인에서 저항받으면 안 된다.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지금의 구간까지 하락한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889원과 하단에 있는 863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863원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이탈과 회복이 자연스럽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진입하기보다는 상단에 있는 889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863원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구간 단기간에 수익을 보려면 어느 기준이 필요할까요? 그렇죠. 바로 2, 3일 안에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889원만큼은 회복을 해줘야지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채널이 열린다는 거, 이 점만 인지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이 지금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이 라인만큼 회복해야 되는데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으니 이 라인에 대한 신뢰도가 생각보다 낮다. 그렇기 때문에 이탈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상단에는 이 라인만큼은 회복을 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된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익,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